3월 7일입니다. 두 번째 나무인데 키가 좀 큽니다. 우리 집에서는 큰 편인데 근경은 방금 쟀어요. 22였습니다. 근데 22인데 이 나무는 더 유독 크게 보이는데 요 위도 위에까지도 그 20점 가까이 됩니다. 20cm 가까이 됩니다. 이 나무를 처음에 휘려고 했다가 이 나무를 휘면은 이 나무가 그늘 속으로 들어가겠길래 머릿자리를 저렇게 우측으로 돌렸고, 이 나무를 굽혀서 키를 한참 내려보려고 합니다. 지금이 물이 안 오르고 아직도 있는 상태라 부러질까 좀 걱정은 되긴 합니다. 그래도 한번 조심해서 해봐야죠. 조심해서 쉬엄쉬엄 천천히 당겨야죠. 조금 당기다가 한 10분 쉬고 또 이런 식으로 시간을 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무를 작업 전에 한 바퀴 영상에 담아두려고. 이러면 1m, 2m, 3m, 한 4m 정도 됩니다. 몸뚱이는 아래가 22, 위에는 한 20 정도 됩니다. 역시 신경 쓸 것이 많네요.
아, 옆에 나무하고 겹치네요. 저 나무를 머리자리를 비틀었는데도 겹칩니다. 작업해 놓고 가지들을 잘라서 햇볕이 들게 해줘야죠. 나무가 굵은 것 치고는 순순히 따라옵니다. 이유는 이 전체 체장이 기니까 그렇게 돼요. 지금 이것도 여기를 건 것은 저 아래쪽 조금이라도 더 밑에 쪽이 휘어지라고 그렇게 건 거예요. 이쪽 끝털이 여기를 걸었을 때는 아무래도 가는 쪽이 휘어지니까 여기 튼튼한 부분에 걸어서 저 아래쪽 저 튼튼한 곳이 휘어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이왕 굽혔으니까 더 더 굽힐랍니다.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. 여기가 한계인 것 같기는 합니다. 소리가 나기 시작했으니까 여기가 한계인데 조금 더 휠 수야 있는데 더 휘는 것은 무리겠습니다. 일단 고정을 하기 전에 가지들을 정리해서 햇볕이 들 수 있는가 보고 다시 결정을 하겠습니다. 많이 생각하고 자르는 건 아니고 그냥 세력지만 자르고 있습니다.
세력지만 자르고 좀 짧은 가지를 남기는 중입니다. 일단 바람이 통하고 햇볕이 비치도록 세력지를 전부 잘랐습니다. 세력지 위주로만 자르고 눈은 남기고 가지 끝에만 눈을 둬서, 이 나무가 너무 가까워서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건 올해는 그대로 가고 옮기려면 힘들겠네요. 이제 철사 고정만 하고 작업을 끝내겠습니다.